안녕하세요, 지수게임장입니다. 오늘 테일드 데몬 슬레이어 특성 쪽 관련해 가지고 조금 보여드릴 건데요. 그동안 제가 그냥 특성을 한번 예전에 영상에 올린 것처럼 바꿔놓고 한 번도 이렇게 교체를 한 적이 없었어요. 그런데 지금 등반을 하다 보니까 거기 제 그 영상 보고 댓글 주신 분 중에 좀 괜찮은 팁을 주시더라고요. 그게 뭐냐면은 한 만 칠천 층 정도까지 넘어서 등반이 가능한 사람들은 특성 쪽에서 요 보조 옵션의 끝에 두 개 있잖아요. 요 귀환 후 스테이지 상승이랑 요거 최대 스테이지 퍼센테이지에서 시작하는 거, 이걸 빼도 스페셜 열쇠 먹는 데는 딱히 지장이 없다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일단 이거를 뺐거든요. 이거를 뺐고, 그리고 조금 더 등반하기 위해서 제 카드 중에 단검에 요거 버프 개수에 따른 공격력 증가가 있어요. 요거에 대한 옵션을 조금이라도 좀 더 주기 위해서 요쪽 특성 쪽에서도 요걸 다 올려줬거든요. 요게 버프가 한 개거든요. 회피 상승이 기본 공격 시 버프가 하나가 생겨요. 구슬 하나가. 그리고 요것도 공속 버프가 하나가 생기는 거고. 요쪽으로 찍어줬어요. 재능 쪽에는 똑같이 그냥 남는 거 다 찍어줬고요. 요쪽에서도 요렇게 밑에 것까지 스킬 크리덴까지 요렇게 해서 찍어줬고, 그리고 전투 쪽에서 요번에 체인 라이트닝 발동 이게 데미지가 좀 미미하다 하더라고요. 근데 확실하게 이렇게 확인할 방법은 잘 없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뭐 잡몹도 못 잡네 이라는 분도 있고, 어떤 분들은 평타에 비해서는 조금 더 데미지가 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 같고, 근데 등반을 위해서는 조금이라도 더 데미지를 주는 쪽이 이득이니까 정말 미미하더라도 데미지가 들어가긴 들어가는 거잖아요. 어차피 다른 걸 찍는 거보다는 이걸 찍어서 조금이라도 더 데미지를 주는 편이 더 이득이지 않을까 해가지고 한번 찍어봤는데, 이거 영 아니다 싶으면 다시 빼가지고 다른 쪽에 꼽을 거예요. 보조 쪽을 다시 가가지고 이쪽을 다시 주든가. 막상 그렇게 해가지고 지금 제가 앞전에 단검 풀 코스튬 영상으로 해가지고 등반을 한번 해봤는데, 요렇게 특성까지 다 바꾸고 해가지고 거의 한 오백 층 가까이, 예, 만 칠천구백 층 정도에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 만 팔천사백육십오 층까지 올라왔거든요.
확실히 버프 한 개 차이가 버, 그 보스를 잡는 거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. 최고 지금 제가 버프가 많이 붙을 때가 아홉 개인가 까지 붙거든요. 뭐 예전에 다른 분들 말 들어보면 열한 개도 붙일 수 있다고 하는데 저는 아무리 해도 그게 좀 안 되는 것 같고, 일단 평범하게 해가지고 아홉 개까지 붙였어요. 그리고 열쇠작 하는 거는 어차피 저처럼 일을 하면은 폰을 자주 못 보잖아요. 그래서 거의 오프 상태로 많이 두는데, 이게 딱 원하는 층까지 왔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만 이천육백 층인가요? 거기까지 왔을 때 귀환을 해가지고 다시 한 육천 층 정도부터 시작하는 거, 그거는 계속 모니터링이 가능하면 그게 최고의 효율일 수 있죠. 근데 저는 그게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쭉 방치를 해버리잖아요. 그래서 더 낮은 층까지 가서 조금이라도 스테이지를 더 밀고, 그래가지고 이렇게 카드를 더 받는 방향이 저한테는 더 좀 나은 것 같더라고요. 더 높은 층에서 max층까지 올라오는 시간보다 더 낮은 층으로 가서 max층까지 올라오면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요. 텀이. 하루에 막 열 시간씩 일하는 사람들 계속 폰 붙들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 그래서 그분 말 듣고 한번 바꿔봤는데 일단 좀 만족하고 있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버프 하나하나 차이가 엄청 큰가 보더라고. 그리고 요즘 댓글로 많이 물어보시는 게, 이게 이제 자기가 원하는 벚꽃 코스튬 이벤트에 코스튬들 있잖아요. 에스에스 코스튬을 다 사고 나면 다음에 이제 이거를 다이아로 바꿀까요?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. 근데 차라리 다이아로 바꿔봤자, 이거 보석으로 바꿔봤자 이게 천 개당 팔천 개 주는가? 그럴 거예요. 벚꽃 천 개당 보석 팔천 개를 주는데, 여기 팔천 개를 주는데 이걸 코스튬을 천 개를 하나 사놓으면 이게 이벤트 끝나고 나서 개당 할인된 가격으로 만 삼천오백 개에 판다고 했거든요. 그렇게 따지면 이걸 보석으로 바꿔 먹는 것보다는 차라리 다른 무기류의 공격력 올라가는 코스튬을 미리 사두는 게 등반이랑 뭐 이런 사냥 쪽에 더 이득이지 않을까. 뭐 누가 보면 당연한 말이지만 그런 거에 대해서도 궁금함을 가질 수는 있어요. 왜냐하면 에스에스 코스튬을 다 못 맞췄잖아요. 에스에스 코스튬을 다 못 맞춘 분들은 당장의 spec up은 저기 에스에스에스 코스튬을 사가지고 공격력 증가되는 것보다 차라리 에스에스 코스튬에 이렇게 뭐 표식이 붙는다거나 위에 쪽에 이렇게 공격력이 붙는다거나 이쪽으로 해가지고 스펙업이 훨씬 더 이득일 수가 있어요. 팔천 개면은 천 개만 더 있으면은 에스에스가 두 개잖아요. 구천 개면 할인 가격으로. 그러면 쉽게 말해서 이렇게 공격력이 육백, 육백이 올라가잖아요. 육백, 육백에 이제 스킬 쪽에 관련된 이제 버프류라 해야 되나? 추가적인 게 붙는데, 요거 에스에스에스 하나 사면은 공격력 팔백 올라가요. 팔백 올라가고 여기 스킬 데미지나 크리티컬 데미지 십 퍼센트 이거밖에 혜택을 못 보잖아요. 다른 무기류는. 일단 공격력 팔백이랑 공격력 천이백이랑 그 차이예요. 그 차이고, 혹시나 뭐 카드 옵션 중에 강가 같은 옵션을 끼고 있다 그러면은 강가 한 피스당 옵션에 한 피스당 해가지고 오 퍼센트씩 증가니까 두 개를 사면 공격력이 십 퍼센트, 공포 십 퍼센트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이게 좀 중간쯤 계신 분들, 풀로 못 맞추신 분들 고민하는 것 중에 하나가 그건데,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도 에스에스에스를 이벤트 벚꽃으로 해가지고 구매해 두는 게 훨씬 더 이득일 것 같아요. 나중에 되면 어차피 다시 보석을 모아가지고 그걸 사야 되는데, 그래 따지면은 뭐 답은 나오죠. 당장의 혜택을 볼 건지 아니면 뒤에까지 생각했을 때 지금 당장 손해를 보고 좀 꾸준히 조금 손해를 보더라도 그냥 꾸준히 모아가지고 더 빨리 올라갈 건지, 그건 뭐 개인 선택 사항이니까 저는 제 추천은 코스튬을 사는 게 맞는데, 당장 원하는 게 있으면은 보석을 바꿔서 사용해도 상관은 없어요. 이게 뭐 누구 말이 맞다 누구 말이 틀리다, 빨리 등반해서 카드 열 세트 모아가지고 그걸로 운 좋으면은 뭐 일 티어 카드 뽑을 거다 이런 마인드로 게임 하시는 분이면은 뭐 제가 뭐라 하겠습니까. 그리고 이제 오늘 일요일이니까 다음 주에 이제 업데이트가 나온다고 얘기를 했는데, 공지도 요즘 자기들 필요한 말만 이렇게 딱 올려버리고 막상 뭐 게임하는 분들이 필요로 하는 거에 대해서는 답변이 잘 없더라고요. 저도 문의 넣어놓은 거 아직 답변 안 왔어요. 뭐 오래 걸리는 분은 뭐 구 일 만에도 답변 받고 막 이런다 하더라고요. 이 게임은 좀 솔직히 재미는 있는데 운영자 입장에서는 나름의 소통을 하는 것 같은데 받아들이는 입장에서는 전혀 소통이 안 되고 있거든요. 그 부분 조금 아쉽고, 요즘같이 게임이 막 하루에 막 몇 개씩 쏟아지는 이런 시기에 솔직히 운영 잘해가지고 게임은 조금 퀄이 떨어지더라도 운영 잘해가지고 유저수 많이 유치하는 게 더 이득이지 않나 싶어요.
그리고 다음 영상은 활이나 대검 둘 중에 하나 full costume 영상을 할 건데, 활도 하는 분은 아직 꾸준히 하시고 대검은 진짜 매니아층이 많아서 좀 꾸준히 하시고, 어느 쪽을 먼저 할지는 모르겠어요. 일단 오늘 영상은 이렇게 특성 쪽에 새로 찍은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었거든요. 뭐 크게 바뀐 건 없고 다시 한번 보여드리면 뒤쪽에 등반 관련된 특성을 빼가지고, 예, 요거 두 개를 빼가지고 전투 탭에서 이쪽으로 내렸어요. 버프 공격력 때문에 이쪽으로 내렸고, 요거 체인 라이트닝은 그냥 어느 정도 되나 싶어가지고 한번 찍어봤어요. 찍었고, 스킬 쪽에는 가운데 세 개, 크리 관련, 스킬 데미지랑 크리 관련 요렇게 세 개 찍었고, 스킬 쿨 타임 찍었고, 그리고 재능 쪽에는 가운데 네 개 다 공격력 관련 쪽으로 다 찍었고, 요건 던전 재화거든요. 던전 쿨 타임 감소랑 훈련 필요 골드 감소, 진행시 골드 획득량 요렇게 찍었어요. 보시고 어차피 정답은 없으니까 내가 이렇게 올린 것보다 더 좋은 방향이 있다, 뭐 예를 들어서 뭐 체인 라이트닝을 빼가지고 뭐 이쪽으로 주면은 더 효율이 있다 이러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남겨주세요. 저도 모르는 부분이 있을 수 있는 거고, 그렇게 팁을 주시면 제가 그거 적용해가지고 또 등반을 더 하게 되고, 그럼 저도 감사하고 그분도 좋은 정보를 이렇게 다른 분들한테 알려줄 수 있어가지고 좋은 부분이고. 일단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좋은 영상으로 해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